변비 탈출. 5분 만에 화장실 가는 음료 3가지. 화장실 가도 안 나오고 변이 딱딱해서 고민이신가요? 마시면 바로 신호오는 변비 탈출 음료 3가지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첫 번째, 푸룬주스. 천연 변비 해결제라 불리는 푸룬, 소르비톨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수분을 끌어당겨 변을 부드럽게 만듭니다. 두 번째, 레몬워터. 레몬 속 구연산이 장을 자극해 굳은 변을 풀어주고 소화 효소 분비를 촉진해 장 연동운동 활성화에 좋습니다. 세 번째, 사과 주스. 사과 속 펙틴이 장운동을 활성화하고 장내 유익균을 늘립니다. 독소 배출을 도와 변비 해소에 효과적이에요. 또 다른 변비 꿀팁. 음료를 차갑게 마시면 장운동이 활발해져 3배 빨리 효과를 봅니다. 그래서 전 얼음으로 효과를 극대화시켜요. 제가 3년째 쓰고 있는 이 얼음틀은 조금만 비틀어도 얼음이 쏟아져 손목도 안 아프고 대용량인데다가 얼음통과 스쿱도 줘서 온 가족이 든든해요. 하나만 넣어도 컵이 꽉 차는 대왕 얼음이라 더 좋아요. 내돈내산 변비 필수템. 세일가보다 저렴한 최저가 비밀 링크는 제 프로필 확인해주세요. 바로 화장실 가는 꿀팁 따라해봐야겠죠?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! 여러분의 변비 꿀팁도 댓글로 알려주세요.